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사용한 파일 목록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내 PC를 열었을 때는 보이지 않지만 탐색기를 열게 되면 즐겨찾기가 보이면서 이렇게 최근에 사용한 파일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뿐만 아니고 작업 보기를 클릭해도 최근에 사용한 파일들이 여기 나타나게 되거든요. 자, 얘네들을 보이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탐색기나 내 PC를 실행하고 나서 상단에 있는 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옵션을 클릭한 뒤에 파일 탐색기 기록 지우기, 이 지우기를 눌러서 먼저 한번 지워주고 나서 여기 체크를 둘 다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두시면 최근에 사용한 파일과 폴더가 숨겨지게 돼요. 최근에 사용한 파일 목록 자체가 사라졌죠. 그런데 작업 보기를 클릭하면 얘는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그래서 얘까지 삭제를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작업을 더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얘만 지우시려면 우측 클릭을 하고 모두 지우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예 여기 저장이 안 되게 하시려면 검색창이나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활동이라고 입력하신 후에 활동 기록 지우기를 클릭하세요. 이제 지우기 버튼을 클릭하고 확인을 누르면 지금까지 기록됐던 것들이 전부 삭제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기록을 저장하지 않으시려면 여기 체크를 풀어버리시면 돼요.